코로나십구 상황 잠깐 짚어보고 다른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규 감염자 확진자 수를 보면 모두 쉰네 명이 발생을 했습니다. 쉰네 명이 발생을 했는데 특히 지금 지역 발생 숫자가 서른다섯 명, 어제도 그렇고 이제 좀 많이 줄어드는가 했다가 다시 또 늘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아, 좀 우려가 되는데요. 지금 확산세가 좀 커지는 거 아닐까 걱정이 좀 됩니다. 아시다시피 수도권 교회발 집단 감염이 있었죠.
네.
그리고 그게 이제 N차 감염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부산에서 선박발 집단 감염이 있고 거기에 지금 학교발 감염이 또 다시 하나 추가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반석교회에서 시작돼서 남대문 시장으로 옮겨갔던 확진세는, 아, 그 감염세는 조금 좀 주춤한 상황이에요.
음.
그러니까 밀접 접촉자들을 검사를 했는데 추가로 확진자가 지금 나오지 않은 상황인데 문제는 롯데, 롯데리아 발 확진세가 지금 새롭게 생겨났는데요.
음. 네.
롯데리아 직원들이 한 열아홉 명이 같이 단체 회식을 했다고 합니다. 일곱 개 점장, 점장과 거기에 이제 직원들이 같이 모여서 회식을 했는데 거기에 참석했던 사람 중에서 단체로 지금 감염이 된 상황입니다.
네. 네. 음. 음.
근데 지금 마스크도 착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장시간 모임을 하면서 지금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또 그 확진자가 또 다른 사람을 또 감염시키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롯데리아 발 확진자가 퍼질 가능성이 지금 현재로서는 많은 상황입니다.
아, 이, 이 직원들이 혹시나 이제 손님들 맞을 때 같이 가까이서 얘기하고 그럴 때 혹시 아, 전염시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걱정도 있고요. 자, 오늘 포털에서 코로나십구에 관련해서 가장 검색이 많이 되는 단어가 러시아, 백신 이거예요.
네.
러시아가 처음으로 백신 개발에 성공했다는데 삼 차 임상실험도 안 하고 개발했다고 오늘 발표를 한 거죠?
그러니까요. 푸틴 대통령이 내각회의에서 공식 발표를 한 겁니다. 등록을 했다라고 세계 최초로. 이름도 뭐 스푸트니크라고 예전에는 인공위성으로, 그러니까 미소 그 경쟁 날 때 많이 썼던 이름인데 그걸 이름을 붙인 거예요.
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삼 차 임상 실험을 안 했다라는 거죠. 되게 일 차, 이 차, 삼 차로 해서 일 차는 뭐 이십 명 정도, 삼 차는 백여 명 정도, 이 삼 차로 가게 되면 천 명에서 만 명까지도 이 실험을 하는 건데, 그 이유가 사실 백신이라고 하는 게 이게 바이러스를 인공적으로 이 가공을 해서 사람 몸에 집어넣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효과도 중요하지만 안정성도 굉장히 중요한데 삼 차 실험 없이 이걸 어떻게 등록을 하느냐라고 해서 국제기구들에서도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점을, 우려를 좀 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코로나 상황은 이 정도로 좀 마무리를 해보고요.